AI가 단순히 책을 읽고 학습한 것을 책 원본을 그대로 복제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창작을 위한 변형적 사용에 해당하므로 저작권 침해가 아니다라고 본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사건에서는 다른 쟁점이 하나가 더 있었어요. 하나, 둘, 셋. 오늘은 최근 미국에서 나온 생성형 AI와 저작권에 관한 너무 중요한 판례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채널에서 여러분한테 AI와 저작권 관련 중요한 소식 나오면 바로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드디어 여러분께 들려드릴 새로운 소식이 생겼습니다. 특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AI와 저작권에 관해서 관심이 있거나 관련 업계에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은 조금 길고 어려울 수는 있는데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시작합니다. 자, 사건부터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미국에서 작가들이 생성형 AI 회사인 앤트로픽을 상대로 법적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 회사는 클로드라는 그 챗GPT하고 비슷한 대형 언어 모델인 LLM을 개발한 회사입니다. 여기서 작가들은 이 회사가 우리 책을 무단으로 학습해서 AI를 훈련시켰다, 이건 우리 저작권을 침해한 거다 라고 주장을 했어요. 여기까지 들으면 뭐 당연히 여러분들 이거 저작권 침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브리 사건처럼 그림체를 학습시킨 거랑은 조금 다른 것 같지 않으실까요? 이에 대해서 먼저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 연방지방법원에서 2025년 6월 23일 내린 판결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법원은 이렇게 말했어요. AI가 책 내용을 학습해서 새로운 것을 창작하는 건 사람이 책을 읽고 배우고 창작하는 것처럼 매우 변형적이고 저작권법상 공정이용에 해당한다 라고 말이에요. 표현이 조금 어렵죠? 조금 쉽게 설명하자면 여기서 포인트는 변형적 사용인데, AI가 단순히 책을 읽고 학습한 것을 책 원본을 그대로 복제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창작을 위한 변형적 사용에 해당하므로 저작권 침해가 아니다 라고 본 겁니다. 그대로 베낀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마치 지브리 그림체를 따라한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 사건에서는 다른 쟁점이 하나가 더 있었어요. 그게 뭐냐? 앤트로픽이 수집한 데이터 중 일부가 불법으로 복제된 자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원은 불법으로 복제된 자료, 그러니까 해적판 자료를 사용했다면 그건 공정이용이 아니고 명백한 저작권 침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정리하자면 법원이 본 포인트는 AI 학습 자체는 공정이용인데 하지만 불법 자료 사용은 저작권 침해다 라고 구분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판결 나오자마자 미국 주요 작가단체인 작가조합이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작가조합은 이렇게 주장했어요. 아무리 AI 학습이 변형적이라도 원작자의 허락 없이 저작물을 무단으로 AI 모델 훈련에 사용하는 게 어떻게 공정이용일 수 있느냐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작가들은 법원의 이 판단에 절대 동의할 수 없다고 밝혔고요. 결국 이 판결에서 AI의 학습 자체가 공정이용이라는 판단에 대해 항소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결국 이 항소 결과에 따라 AI와 저작권 문제의 판도가 크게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내용이 있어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판결은 미국 연방지방법원의 1심 판결일 뿐 아직 최종 확정 판결이 아닙니다. 굳이 우리나라에 비교를 하자면은 지방법원의 판결인 거예요. 조금 개념은 다르지만요. 그러니 앞으로 항소가 진행되면서 지금 제가 드린 법원의 판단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도 이 항소 과정을 앞으로 더 집중해서 지켜보고 여러분께 업데이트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하셔야 하는 건 이 사건이 미국 법원의 판결이기 때문에 당장 우리나라 법원이나 그 법률에 그대로 적용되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미국 판례에 영향을 받는 경우가 제법 많지만 지금 말씀드린 판결 내용이 막 곧바로 우리나라에 똑같이 적용되고 판단된다, 이렇게 장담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국내에서 AI나 컨텐츠 분야에 계신 분들은 이번 사건의 최종 결과까지 계속 지켜보면서 국내 법원의 흐름도 함께 살피는 게 좋겠고, 국내에서 변화가 생기면 또 저도 바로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미국 법원은 AI의 학습 자체는 공정이용이다 라고 했지만 작가들은 강력하게 반발하면서 항소를 시작했고 아직 결론이 최종 확정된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도 이게 어떻게 적용될지 불확실하지만 앞으로 AI 시대의 저작권 문제는 결국 공정이용 개념이 핵심 키워드가 될 것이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아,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중에 그럼 손해배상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번 소송에선 손해배상은 판단하지 않았고 앞으로 판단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건 나중에 결과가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내용 조금 길고 복잡하시죠? 그래도 제가 이렇게 길게 설명드리는 이유는 앞으로 AI나 컨텐츠 제작에 있어서 저작권 문제로 손해보시는 일이 없으시도록 알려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사업과 지식의 날개가 되어드리길 바라며 이상 강인혁 변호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